안녕하세요. Dr. Star입니다. 오늘은 청장년층의 수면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청장년층은 업무, 학업, 가정 등 다양한 책임으로 인해 수면 부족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십에서 사십 대 평균 수면 시간은 여섯 시간 사십구 분으로 미국 수면재단 권장 시간인 최소 아홉 시간보다 한 시간 이상 부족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최적의 수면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최적 수면 시간과 시작 시간의 과학적 근거입니다. 청장년층의 적정 수면 시간은 최소 여덟 시간입니다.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이만 명을 십칠 년간 추적한 결과 최소 여덟 시간 수면을 취한 군이 사망률이 가장 낮았습니다. 다섯 시간 미만 수면군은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이 사십 퍼센트 증가했고 아홉 시간 이상은 호흡기 질환 위험이 구십팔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수면 시작 시간은 오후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가 사람의 생체 리듬과 가장 조화롭습니다. 가운데 연구에 따르면 이 시간대에 취침하는 사람들이 우울감 발생률이 십팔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낮았으며 뇌 전전두엽 활동도 이십 퍼센트 더 활발했습니다. 다만 개인의 생체 시계에 따라 한 시간 정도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 청장년층의 건강한 수면 질 향상을 위한 열 가지 과학적 방법을 제시합니다. 아침 햇빛 노출 삼십 분이 필요합니다. 방막에 자연광이 닿으면 멜라토닌 분비 주기가 십팔 퍼센트 단축되어 밤잠이 들기 쉬워집니다. 커튼을 열거나 출근길 십 분 일찍 내려 산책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디지털 제한 타임 설정이 필요합니다. 취침 두 시간 전부터 블루 라이트 차단 모드를 활성화하면 수면 잠복기가 삼십칠 퍼센트 줄어듭니다. 아홉 시부터 스마트폰 화면을 빨강과 노란색의 중간색인 엠버색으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중과 주말의 수면 시간의 차이를 한 시간 이내로 해야 합니다. 가톨릭대 연구에 따르면 주말에 한 두 시간 추가 수면 시 우울증 위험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지만 두 시간 초과 시대사증후군 위험이 네 배 증가합니다. 체온 조절 족욕 요법을 하면 수면 효율에 도움이 됩니다. 취침 구십 분간 사십 도 씨 물에 십오 분간 담그 시행 시 체온 영 점 삼 도 씨 하강을 오늘 수면 삼 단계의 심층 수면의 진입이 추천됩니다. 이는 수면 효율을 십이 퍼센트 향상시킵니다. 트립토판과 복합 탄수화물 섭취가 수면을 도와줍니다. 저녁 식사 시 우유 이백 밀리리터와 통밀빵 조합은 가바 수용체 민감도를 십구 퍼센트 증가시켜 수면 유도 물질 생성을 돕습니다. 반면 오후 두 시 이후 커피 섭취는 수면 구조를 파괴합니다. 칠십팔 호흡법을 하면 심리적 안정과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사 초 들숨 칠 초 유지 팔 초 내쉼을 오 회 반복하면 교감신경 활성도가 이십팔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 방법은 하버드대에서 개발된 불안 완화 기법으로 수면 전 오 분간 실천이 효과적입니다. 소음 활용을 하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자연계 소음인 파도 소리, 빗방울 소리 등을 사십 데시벨 이하로 재생하면 느린 뇌파가 삼십이 퍼센트 증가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백색 소음보다 생체 친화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공간 분할 전략을 취해야 합니다. 침대에서 업무나 티비 시청을 금지하면 불면증 발생률이 삼십삼 퍼센트 감소합니다. 라 침대를 수면 장소로만 인식하도록 훈련한 것이 십니다. 즉 숙면을 위해서라면 잠만을 위한 방을 마련해야 합니다. 빛의 운동 루틴이 있어야 합니다. 오후 오에서 일곱 시에 이십 분 유산소 운동 시행 시 체온이 영 점 오 도씨 상승했다가 서서히 하강하며 이는 수면 유도 신호로 작용합니다. 단, 취침 세 시간 전 고강도 운동은 교감신경을 자극하므로 피해야 합니다. 수면 다이어리 작성이 도움이 됩니다. 삼 주간 취침 이상 시간, 수면 차단 이후에 기록하면 수면 패턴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에서 이 방법으로 수면 효율이 사십 퍼센트 개선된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의 수면 어플을 사용하여 다이어리 작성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생활 속 적용 팁을 수면 위생점검표를 이용하는 것으로 매일 아침 기상시간 고정, 낮잠 이십 분 이내, 침실 온도 십팔에서 이십이 도 C 유지 중 두 개 이상 실천 시 사 주 만에 수면 질이 오십사 퍼센트를 갖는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수면 장애 신호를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첫째, 삼십 분 이상 잠들기 힘듦. 둘째, 밤중 이 회 이상 깸. 셋째, 아침 일찍 깨고 다시 못 잠. 이런 증상이 주 삼 회 이상 일 개월 지속될 경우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청장년층의 수면은 단순히 휴식이 아닌 신체 세포 재생과 정신건강을 위한 필수 투자입니다. 큰 습관 변화부터 시작해 하루 일곱 시간의 품격 있는 잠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몸이 가장 소중한 동반자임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Dr. Star였습니다. 이 내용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